안녕하세요. 세종몽땅부동산 정진숙입니다. 어, 날씨가 많이 추워졌고요. 눈이 오려나 싶었는데 아직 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이 세종 십이월의 월요일이라서 어, 세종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던 거, 세종에서 어떠한 일이 있었나 이런 이야기를 좀 한번 안내를 좀 해드려 볼까 이렇게 올라, 올라왔는데요. 어, 우선은 세종시에 요즘 이슈되는 거 국회의사당이죠. 국회의사당 설계비를 뭐 확보를 했다. 그러면서 입지가 어딘지 제가 그것도 좀 안내를 해드려보고, 두 번째는요. 저도 몰랐습니다. 이렇게 자료를 준비하다가 알았는데 이천이십 년도 일월에서 십일월까지 세종시가 전국에서 매매가격 일 위, 전세가격 일 위, 아, 일 위를 했다고 하네요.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상황이 있다는 것도 두 번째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 세 번째가요. 아파트 가격이 상향이 되고 주거용 부동산으로 인해서 규제가 계속 이어지면서 많은 이제 세종의 변화, 추-, 투자의 변화가 이루어진 것 중에 많이 변화가 생겼는데, 그 변화 중에 어, 며칠 안 있으면 블럭형 단독주택지가 공급을 한다고 하네요. 이게 그 세종시 블럭형 단독주택지가 십이월 십일일, 아, 청약 전입니다. 이 청약을 한다고 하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거기 청약에 도전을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걸로 오늘 이 세 가지 내용을 가지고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요. 세종시 국회의사당 백이십칠억 원 확보. 와, 의사당 설계비를 백이십칠억 원을 확보를 했고요. 이거는 여야 모두가 공감대를 형성을 해서 심의 과정보다 정부 안보다도 오히려 백십칠억 원을 늘려서 백이십칠억 원을 확보를 했습니다. 세종의사당은요, 향후 국회가 완전히 이전이 될 것을 예정을 하고 그 확장 가능성을 열어놓고 넓게 입지를 선정했었습니다. 그리고 부지는 업무 효율성을 고려해서 국무조정실과 세종정부청사와 인접해 있고요. 전월상과 수목원 사이를, 사이의 터를 검토를 해서 부지 면적이 약 육십일만 육천 제곱미터로 이제 부지를 굉장히 넓게 세팅을 해놓고 기다리고 있었고요. 건립 비용은 아마 거-, 국회의사당 건립 예산 비용은 일조 사천이백육십삼억 원 정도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일조 사천이백육십삼억 원의 감을 잘 모르겠습니다. 얼마가 들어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체의 국회가 내려올 것을 준비를 하고 세종에서는 이렇게 사업을 계획을 하고 있다. 그리고 전월선 부지 옆에 예전에 청와대가 내려오기로 했던 유보지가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리고 국회에서 관련된 국회의사당이 내려오므로 그에 부수돼 있는 이관, 이전기관이라든가 그 다음에 거기에 관련된 유관기관 종사자들도 계속 내려올 텐데, 세종이 이제는 서울에서 제이의 수도라는 어, 명칭을 정확하게 붙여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이 영향으로 인한 주택가격도 당연히 변화가 있었습니다. 급매물이 지금 하나하나 하나하나 소진이 되고 있고요. 거래율이 조금 높아지고 있고요. 금액이 조금 저렴하다 싶은 일생활권 위주로는 거래가 좀 많이 되고 있고, 분양, 임대아파트였다가 분양전환되는 아파트들의 가격이 조금 저렴하다 보니까 거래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시장이고요. 한동안 조금 거래율이 주춤했던 시장이 이 국회의사당 설계비가 추진됐다. 이게 통과가 되면서 불시에 조금씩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게 지금 현장에서 느끼는 저희들의 느낌입니다. 그리고 세종시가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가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는데요. 이 이천이십 년도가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전국에서 매매가격 일 위, 전세가격 상승률 일 위, 거래 건수는 물론 지역적인 영향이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공급 물량이나 그런 게 틀리기는 하겠지만 어쨌든 매매가격 상승률 일 위와 전세가격 상승률 일 위는 세종시가 계속 계속해서 추진이 되고 계속 가격이 올라갔던 것 같고요. 그 이유는 주택 가격은 항상 미래 가치를 보고서 선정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세종의 미래 가치를 많은 분들이 눈으로 지켜보셨다는 것도 느껴집니다. 근데 이 거래 가격이 상향이 되고 이 수요가 과연 투기 수요만 들어왔던 건 아니고요. 세종에서 실거주를 하시는 분들 위주로 거래 가격이 많이 상향이 됐다는 것도 좀 참고를 하셔서 투기꾼들, 투자자분들만 들어와서 세종의 주택을 매수하는 게 아니고요. 인근에 계신 분들의 로망이 제이의 행정수도인 세종에 한 번쯤은 살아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로 많이 세팅이 됐다는 거를 좀 참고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들어와서 뭐 가격이 상향이 되고 빠지려니 그런 시장과는 조금 세종의 특성은 다르다는 거를 제가 조금 안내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매매 가격이 사십삼 점 육사 포인트가 상향이 됐고요. 전세 가격은 사십구 점 삼사 포인트가 상향이 되고 있는데 이 상향되는 행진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은 예전에 세종시 입주할 때 대단지 아파트 삼십삼 평이 전세 가격이요, 팔천에서 일억이었었어요. 그게 불과 한 사, 오 년 전 얘긴데요. 이렇게 세팅이 됐던 전세 가격이 이 년 차가 되면서 올라갔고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서 흐름을 예쁘게 조금씩 조금씩 상향을 하고 있었는데 임대 삼 법으로 인해서 가격이 더 많이 상향이 됐다는 게 아마 정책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여기 세종도 조금 파급 효과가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 다음에 어, 세종의 육 다시 사 생활권이 마스터힐스 아파트가 입주를 거의 끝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육 다시 사 생활권 마스터힐스 아파트 인근에 뭐가 있냐면 블럭형 단독주택지라는 입지가 있습니다. 세종시 지도를 피면은요, 삼면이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주거지역으로는 굉장히 청정지역, 그 다음에 단독주택지 앞쪽으로 초, 중, 고가 다 같이 세팅이 돼 있고 주택지를 기반해서 조그만 개천이 흘러가면서 수변 공원도 느낄 수 있고 천내에 있는 운동시설도 이용할 수 있는 주거지역으로 굉장히 최적화된 블럭 단독주택지가 그 육 다시 사 생활권의 블럭형 단독주택지가 제일 메인인데요. 이 육 다시 사 생활권에서도 가장 세대가 많은 라포르테라는, 어, 블럭형 단독주택지가 이번 십이월 십일일 날, 일일일 날 청약을 한다고 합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라포르테 들어가시면 모집 공고가 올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모집 공고 있는 데에서 도면이라든가 구조라든가 이런 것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하 일 층으로 시작을 해서 최고 삼 층까지 세팅이 되는 블럭형 단독주택지인데요. 총 백이십칠 세대로 구성이 되고요. 타입별로 테라스형이 오십사 세대, 어, 테라스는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돼 있고 이 층에 테라스가 세팅이 되면서 어, 살고 싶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티 원 타입이라고 해서 십팔 세대, 테라스 티 투로 해가지고서 열여덟 세대, 티 쓰리 타입으로 해서 열여덟 세대에서 단독형으로 총 칠십삼 세대가 되고요. 블럭형이면 이제 타운하우스면 이제 층별로 이렇게 해서 아파트 형식으로 올라가는 것들도 있거든요. 그것까지 계산을 해서 총 백이십칠 세대가 공급이 되는 건데, 어, 워터 테라스, 트라 테라스, 루프 테라스, 힐터 테라스, 가든 테라스 등에서 테라스라는 명칭으로, 워-, 명칭으로 워터 테라스면은 아마 물과 관련돼 있는 테라스형이 들어갈 것 같고, 루프 테라스는 이제 삼 층 고층에서 이제 내가 별을 보면서 집에서 주거를 할 수 있겠구나 그런 이미지가 막 상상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개의 주, 다섯 개의 테라스가 세팅이 되고 주민 쉼터 공간도 좀 형성이 돼 있고 해서 택배 보관돼서 블럭형 단독주택이기는 하지만 타운하우스다 보니까 아파트 형식으로 돼 있다 보니까 저희가 아파트에서 늘리 저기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을 블럭형 단독주택지에서 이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두 번째가 세종에서는 아파트를 주거용 부동산을 공급을 받기 위해서는 청약이 있어야 되잖아요. 얘는 청약 없이 한 세대에 한 분만 청약이 가능하다는 것도 인지를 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십이월 십일일 날 청약을 입금을 하시고 무자비 추첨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세대에 한 분이 청약을 한번 넣어보셔서 당첨이 되신다고 하시면 내가 단독주택지에서 살 수 있는, 어, 낭만? 조, 줄, 여유로움? 그거를 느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얘는 어, 주택이다 보니까 주거용으로 투기 과열지구다 보니까 분양권 거래는 안 되고요. 지금 모집 공고란에는 중도금이 육십 퍼센트까지 세팅이 돼 있더라고요. 근데 건설사에서는 사십 퍼센트까지 무이자 대출이 진행이 되고요. 이십 퍼센트 같은 경우는 아마 이제 잔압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회차에서 사 회차까지는 건설사가 무이자로 대출이 되고 계약금 십 퍼센트는 잔압으로 납부하시고, 그 다음에 육 회차, 오 회차, 육 회차 같은 경우는 잔압으로 지급을 하시고 잔금 지급을 하시고 입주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얘도 주택이다 보니까 주거용이다 보니까 등기 후에 매매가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분양 가격은요. 아파트형으로 세팅된 데가 칠억 이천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테라스형으로 들어간 게 최고는 팔억 오천, 팔억 오천 내외까지 세팅이 돼 있고요. 옵션과 확장비는 별도로 추가로 세팅이 돼 있으니까 그거 모집 공고란에 있는 거 하나하나 꼼꼼히 꼼꼼히 체크를 하셔서 잘 보시고요. 아, 내가 단독주택지에서 살고 싶었어. 근데 단독주택지가 사실은 조금 혼자 사는 동네다 보니까 조금 혼자 홀로 산다는 느낌이 있어 좀 무서움을 느끼셨 분들은 이렇게 블럭형 단독주택지에 들어가셔서 아파트는 아니면서 단독의 느낌을 살리면서 이렇게 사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전용 면적은 기본적으로 팔사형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세대가 백 세대가 넘는 블럭형 단독주택지가 세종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세대가 크면 클수록 관리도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입주민들이 살고 주거에서 되게 편의시설이 많이 확보가 잘 될 수 있으니까 한번 여기 그 세종에서 육 다시 사 생활권 블럭형 단독주택인 라포르테가 십이월 십일일 날 청약을 한다고 하니까 한번 단독주택지를 매수를 하고자 원했던 분들, 아니면 내가, 어, 아이들이 뛰는 층간소음이라든가 내가 주거용이지만 조금 여유롭게 단독에서 살고 싶다 하셨던 분들은요, 한번 여기 주택을 한번 눈여겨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세종에서도 가장 이슈가 됐던 건 국회입니다. 국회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지금 수요분들이 어, 지금도 주택을 사야 되겠다, 아파트를 매수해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의 발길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가격에 생각하는 가격과 매도자의 가격과 매수자의 가격에 좀 괴리가 있어서 차이가 좀 있어서 매수가 많이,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세종도 계속 수요자들, 매수를 하고자 원하시는 분들의 발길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이렇게 계속 미래 가치가 너무나 많이 눈에 보이는 지역이다 보니까 관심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계속적인 관심, 세종의 미래를 한번 보시고요. 세종시에 투자하실 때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 저희 세종 몽땅 부동산과 같이 한번 상의를 해보셔서 줄거, 어, 주거, 어, 주거지역이든 상업지역이든 어떠한 거에 투자를 하실 때에는 한번 저희와 상의를 한번 해보시고 투자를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십이월 마지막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의 달을 지금 보내고 있는데요. 즐겁고 편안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계획 잘, 잘 세우시고요. 지금 마지막 남은 일정 해서 제가 세종시에 관련된 정보 계속 안내해 드릴 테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항상 제 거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세종 몽땅 부동산의 정진숙이었습니다.